영그리 동동 영동 영그리 동동 영동 구가 따라과일 따라 오기만 해요 영그리 동동 영동 감각포도와 함께 머물다가 영 영그리 동동 영동 미온의 일라이트 마카모세 와인 한잔 난개박견의 국악으로 힐링하세요 영그리 동동 영동 영그리 동동 동 푸릇푸릇 푸릇푸릇 과일 영그러 가는 과일 생각만 해도 일링되는 영동이에요 i n d 동동동 a n g Dong, Yang g r e e t o n 동동동영 g y a 동동동동동